인류의 전쟁사는 기술의 진화와 함께 걸어왔습니다. 창과 방패에서 시작해 화약과 총기, 전차와 항공기로 이어진 전쟁의 역사는 이제 인공지능과 자동화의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한국의 차세대 자율포탑 시스템은 바로 그 전환점의 상징입니다. 이 장비는 단순히 사람을 대신해 총을 쏘는 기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방어하는 인공지능 병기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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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이 부 디자인과 구조 정밀함의 미학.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포탑의 본체는 고강도 복합 합금으로 제작되어 있으며 충격과 열에 강하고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합니다. 정면에는 두 개의 듀얼 광학 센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센서는 인간의 눈을 대신해 초당 수천 프레임의 이미지를 분석하며 적외선과 가시광선을 동시에 탐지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 장착된 중형 회전식 기관총은 초당 수백 발의 탄환을 발사할 수 있고 정밀한 모션 제어 시스템 덕분에 오차 범위는 일 도 이하입니다. 즉, 움직이는 목표물도 거의 즉시 조준할 수 있다는 뜻이죠. 포탑 전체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베이스 플랫폼 위에 설치되어 있으며 지형의 높낮이에 따라 자동으로 수평을 맞추는 자율 leveling 시스템이 내장돼 있습니다. 덕분에 산악지대나 해안선 같은 불균일한 지형에서도 완벽한 방어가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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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삼 부 인공지능 두뇌 초고속 판단 알고리즘. 이 포탑의 핵심은 바로 AI 코어, 즉 인공지능 두뇌입니다. 에이아이는 수천만 장의 실제 전투 데이터, 드론 영상, 인공 시뮬레이션을 학습했습니다. 이를 통해 적의 움직임 패턴, 열 신호, 속도 변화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협인지 비위협인지 를 영 점 영이 초 안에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과 실제 침입 중인 인간 병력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시각, 열, 음향 데이터까지 통합적으로 계산하며 필요할 때만 방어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 즉, 오발 없이, 오판 없이, 오차 없이 작동하도록 설계된 것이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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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사부 센서 시스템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눈. 한국형 자율방어 포탑의 또 하나의 핵심은 듀얼 센서 시스템입니다. 주간에는 고해상도 광학 카메라가, 야간에는 적외선 열감지 센서가 작동합니다. 특히 야간 모드에서는 빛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도 삼백 미터 거리의 목표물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눈처럼 보이는 두 개의 센서는 실제로 에이아이가 표정처럼 상태를 표현하는 시각적 인터페이스 역할도 합니다.
위험도가 높아질수록 센서의 조명이 붉게 변하고 대기 상태에서는 푸른빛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이 시각적 반응 시스템은 전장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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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오브 통신과 제어 완전한 네트워크 통합. 이 시스템은 단독으로도 작동하지만 진짜 위력은 다른 장비들과의 연결성에 있습니다. 포탑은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 감시 드론, 지상 로봇, 레이더 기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교환합니다. 이를 통해 별표 별표 전장 전체를 하나의 AI 네트워크로 묶는 smart defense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예를 들어 드론이 상공에서 적의 접근을 감지하면 그 정보를 포탑이 즉시 수신하고 에이아이는 최적의 방어 각도와 사격 루트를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사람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시스템 스스로 판단해.